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는 2000m 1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바깥쪽에서 두 필이 앞서납니다. 9번마 벨리브리와 11번마 과천눌러, 윤기정사 하만식기수의 초반 선행다툼 이어졌듯 9번마 벨리브리 들여서 11번마 과천눌러의 초반 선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9번, 11번 두 필이 초반부터 앞서나고 있고 3, 4위권 다툼에서 4필이 뭉쳐들었습니다. 12번마 오로마 유성한 기수가 현재 3위권에 나서 있는 가운데 인코스에서 서서히 거리를 좁히는 후속 마필 안쪽으로 문영에서 1번마 하이웨이 5도 따라 붙으면서 현재 선두권 후미로 따라붙습니다. 이때 발빠르게 바깥으로 8번마 레비츠, 심승택에서 8번마 레비츠가 따라붙었습니다. 3에서 2위까지 모색해 들어갑니다만 안쪽에서 한가운데서 오늘 마필던 7번마 푸르번 포천에 정평수에서 만만치게 따라붙어서 2위권에 9번, 7번, 11번, 8번 순으로 이어집니다만 안쪽 11번마 과천눌러의 하만식 기수가 다시 인코스로 파고들면서 바깥으로 7번마 부르번 포천 정평수 기수를 따돌릴 좋은 찬스를 맞고 있습니다. 9번, 7번, 11번, 8번 순으로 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마 벨리브리 윤기정수의 초반 선두 순조롭고 거리 2마시가나 앞서는 선두마인 9번마 벨리브리 바깥쪽 파고들 마필던 3번마 섭서디에 천창기수가 따라붙었습니다. 천창에서 3번마 섭서디가 드디어 2위까지 선두까지 나설 좋은 찬스를 맞습니다. 안쪽으로 9번마 벨리브리 바깥으로 3번마 섭서디 천창기수와 윤기정수의 중반 선두 같은 팽팽하게 이어지면서 선두로 마필 2필 3코너 돌기 시작합니다. 이제 안쪽 선두마인 8번마 9번마 벨리브리와 뒤를 쫓는 바깥으로 8, 3번마 섭서디 9번, 3번, 3번, 9번 트블의 팽팽 접전이 이어지는 가운데 안쪽에서 선수 이끌고 있는 9번마 벨리브리 거리 1마시가 앞서겠습니다. 바깥으로 3번마 섭서디 천장에서 3번마 섭서디가 안쪽 앞서는 9번마 벨리브리에 도전에 들어옵니다만 여전히 거리는 반마신 직선적으로 두 필이 먼저 접어들고 있습니다. 안쪽 9번마 벨리브리와 바깥으로 3번마 섭서디 윤기정사 천장에서의 종반 다툼은 바깥으로 3번마 천장에서 3번마 섭서디가 약간 앞서는가 근사 머리차로 앞서나는 바깥으로 3번마 섭서디가 선을 앞설 좋은 찬스. 안쪽 9번마 벨리브리가 밀리는가 근사 머리차의 천안 접전이 이어졌습니다. 안쪽 나머지 100m 전방 바깥으로 3번마 섭서디 천창에서 3번마 섭서디가 드디어 선두 1마신 앞섰습니다. 3번마 섭서디를 앞서고 9번마 벨리브리 2위권에 3위권 한곳으로 5번마 달러박스 따라붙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9번, 5번 세필3 3번마 섭서디와 9번마 벨리브리 5번마 달러박스 세필이 앞서 나간 2000m 레이스 11경주였습니다. 경주로 2000m로 펼쳐진 제11경주 2분 08초 6으로.